아, 좀 법적인 말씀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끝마다 지금 내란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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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니까 지난번에 몇몇 의원들께서 헌재 결정문에 내란 행위는 확정돼 있다고 하는데 헌재 결정문 어디를 봐도 내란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나경원 의원께서 내란이라는 용어는 법률적인 용어가 아니니까 사용을 자제해달라 말씀하셨는데요. 법률적인 용어라는 걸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개에 대한 일 심 판결에 대해서 항소하지 않은 조건을 해달라는 것이 민주당의 요구이신 것 같은데요. 어, 일반적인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소송의 경우에는 삼 심까지 재판을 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저희 국민의힘으로서는 좀 이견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특활비를 공개하는 것이 국민들의 알 권리 차원에서 필요한 것이라면 지금 특검이 특활비를 공개해달라는 요청에 대해서 특활비에 관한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지금 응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법사위원장께서 특검에도 특활비를 공개해 줄 것을 요청해 주실 것을 어, 말씀드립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의 과정에서 자꾸 어, 저희가 이제 정치적 레토릭하고 적어도 법사위에서 회의를 할 때는 아, 좀 법적인 말씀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끝마다 지금 내란 내란 하시는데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니까 지난번에 몇몇 의원들께서 헌재 결정문에 내란 행위는 확정돼 있다고 하는데 헌재 결정문 어디를 봐도 내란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내란이란 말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계엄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은 이미 계엄의 헌법 위반에 대한 헌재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 제기를 하지 않겠습니다만 이걸 계속해서 어, 내란 몰이를 하시는 경우 또 저희 당에 대해서 어, 툭하면 정당 해산을 하겠다든지 이렇게 하면 국회 회의가 원활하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조심해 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저 앞에 쓰신 것도 꼭 그렇게 쓰셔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마-, 말씀 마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께서 내란이라는 용어는 법률적인 용어가 아니니까 사용을 자제해달라 말씀하셨는데요. 법률적인 용어라는 걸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형법상 내란죄의 정의 규정은 국권 침탈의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국권 침탈의 목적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가 해석을 한 판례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그중에서 국권 침탈의 목적에 해당하는 것은 국회의사당을 침범을 해서 사실상 국회의 권능을 무력화시킨 어, 그런 십이 십이 사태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 대법원은 내란죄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과 대법원 판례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당시 윤석열에 대해서 헌법을 위반한 다수의 사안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 형법의 규정과 헌법의 규정 그리고 대법원 판결, 헌법재판소 판결에 의하면은 윤석열의 행위는 내란에 해당하는 것이 틀림없고 그리고 그러한 내란 수괴 혐의자인 윤석열에 대해서 사실상 동조하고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고 그리고 계엄 당일 비상계엄 해제에 동의하지 않은 일련의 모든 행위들은 적어도 내란죄의 부화수행죄에 해당할 수 있는 그런 중대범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 대해서 민주당이 그동안의 각종 내란 동조 행위에 대해서 반성하고 국민들께 진정으로 사과를 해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고 나경원 의원께서도 진정 법사위의 간사가 되고 싶으면 이러한 국민의힘의 내란 동조 행태에 대해서 반성하고 자신의 그동안의 내란 세력에 어, 가세한 적어도 내란 수괴 윤석열과 함께한 그런 일련의 행위 그리고 비상계엄을 해제를 하지 않고 국민, 민주당 의원들은 주검을 무릅쓰고 국회의사당의 담벼락을 넘어서 국회 본청에 그렇게 집결을 하고 있는 그 시간에 국회 본회의장을 진입하지 않고 국회 정문에서 뒤돌아서서 사실상 계엄 해제에 동참하지 않은 그런 일련의 행위가 내란에 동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 법사위 간사가 되고 싶다 이러면은 그동안의 내란 동조 행위에 대해서 국민들께 진정으로 사과하고 그리고 다시는 그런 행태를 하지 않겠다, 그런 적어도 보장이 있어야 법사위에서 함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법사위는 사실상 이 자신의 이런 사법에 대한 그 리스크를 방탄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다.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아, 좀 법적인 말씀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끝마다 지금 내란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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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니까 지난번에 몇몇 의원들께서 헌재 결정문에 내란 행위는 확정돼 있다고 하는데 헌재 결정문 어디를 봐도 내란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나경원 의원께서 내란이라는 용어는 법률적인 용어가 아니니까 사용을 자제해달라 말씀하셨는데요. 법률적인 용어라는 걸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개에 대한 일 심 판결에 대해서 항소하지 않은 조건을 해달라는 것이 민주당의 요구이신 것 같은데요. 어, 일반적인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소송의 경우에는 삼 심까지 재판을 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저희 국민의힘으로서는 좀 이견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특활비를 공개하는 것이 국민들의 알 권리 차원에서 필요한 것이라면 지금 특검이 특활비를 공개해달라는 요청에 대해서 특활비에 관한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지금 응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법사위원장께서 특검에도 특활비를 공개해 줄 것을 요청해 주실 것을 어, 말씀드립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의 과정에서 자꾸 어, 저희가 이제 정치적 레토릭하고 적어도 법사위에서 회의를 할 때는 아, 좀 법적인 말씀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끝마다 지금 내란 내란 하시는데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니까 지난번에 몇몇 의원들께서 헌재 결정문에 내란 행위는 확정돼 있다고 하는데 헌재 결정문 어디를 봐도 내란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내란이란 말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계엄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은 이미 계엄의 헌법 위반에 대한 헌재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 제기를 하지 않겠습니다만 이걸 계속해서 어, 내란 몰이를 하시는 경우 또 저희 당에 대해서 어, 툭하면 정당 해산을 하겠다든지 이렇게 하면 국회 회의가 원활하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조심해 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저 앞에 쓰신 것도 꼭 그렇게 쓰셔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마-, 말씀 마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께서 내란이라는 용어는 법률적인 용어가 아니니까 사용을 자제해달라 말씀하셨는데요. 법률적인 용어라는 걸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형법상 내란죄의 정의 규정은 국권 침탈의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국권 침탈의 목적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가 해석을 한 판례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그중에서 국권 침탈의 목적에 해당하는 것은 국회의사당을 침범을 해서 사실상 국회의 권능을 무력화시킨 어, 그런 십이 십이 사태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 대법원은 내란죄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과 대법원 판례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당시 윤석열에 대해서 헌법을 위반한 다수의 사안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 형법의 규정과 헌법의 규정 그리고 대법원 판결, 헌법재판소 판결에 의하면은 윤석열의 행위는 내란에 해당하는 것이 틀림없고, 그리고 그러한 내란 수괴 혐의자인 윤석열에 대해서 사실상 동조하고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고 그리고 계엄 당일 비상계엄 해제에 동의하지 않은 일련의 모든 행위들은 적어도 내란죄의 부화수행죄에 해당할 수 있는 그런 중대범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 대해서 민주당이 그동안의 각종 내란 동조 행위에 대해서 반성하고 국민들께 진정으로 사과를 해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고, 나경원 의원께서도 진정 법사위의 간사가 되고 싶으면 이러한 국민의힘의 내란 동조 행태에 대해서 반성하고 자신의 그동안의 내란 세력의 어, 가세한 적어도 내란 속에 윤석열과 함께한 그런 일련의 행위 그리고 비상계엄을 해제를 하지 않고 국민, 민주당 의원들은 주검을 무릅쓰고 국회의사당의 담벼락을 넘어서 국회 본청에 그렇게 집결을 하고 있는 그 시간에 국회 본회의장을 진입하지 않고 국회 정문에서 뒤돌아서서 사실상 계엄 해제에 동참하지 않은 그런 일련의 행위가 내란에 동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 법사위 간사가 되고 싶다 이러면은 그동안의 내란 동조 행위에 대해서 국민들께 진정으로 사과하고 그리고 다시는 그런 행태를 하지 않겠다. 그런 적어도 보장이 있어야 법사위에서 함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법사위는 사실상 이 자신의 이런 사법에 대한 그 리스크를 방탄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다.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아, 좀 법적인 말씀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끝마다 지금 내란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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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니까 지난번에 몇몇 의원들께서 헌재 결정문에 내란 행위는 확정돼 있다고 하는데 헌재 결정문 어디를 봐도 내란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나경원 의원께서 내란이라는 용어는 법률적인 용어가 아니니까 사용을 자제해달라 말씀하셨는데요. 법률적인 용어라는 걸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개에 대한 일 심 판결에 대해서 항소하지 않은 조건을 해달라는 것이 민주당의 요구이신 것 같은데요. 어, 일반적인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소송의 경우에는 삼 심까지 재판을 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저희 국민의힘으로서는 좀 이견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특활비를 공개하는 것이 국민들의 알 권리 차원에서 필요한 것이라면 지금 특검이 특활비를 공개해달라는 요청에 대해서 특활비에 관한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지금 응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법사위원장께서 특검에도 특활비를 공개해 줄 것을 요청해 주실 것을 어, 말씀드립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의 과정에서 자꾸 어, 저희가 이제 정치적 레토릭하고 적어도 법사위에서 회의를 할 때는 아, 좀 법적인 말씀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끝마다 지금 내란 내란 하시는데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니까 지난번에 몇몇 의원들께서 헌재 결정문에 내란 행위는 확정돼 있다고 하는데 헌재 결정문 어디를 봐도 내란 행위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내란이란 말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계엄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은 이미 계엄의 헌법 위반에 대한 헌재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 제기를 하지 않겠습니다만 이걸 계속해서 어, 내란 몰이를 하시는 경우 또 저희 당에 대해서 어, 툭하면 정당 해산을 하겠다든지 이렇게 하면 국회 회의가 원활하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조심해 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저 앞에 쓰신 것도 꼭 그렇게 쓰셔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마-, 말씀 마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께서 내란이라는 용어는 법률적인 용어가 아니니까 사용을 자제해달라 말씀하셨는데요. 법률적인 용어라는 걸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형법상 내란죄의 정의 규정은 국권 침탈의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국권 침탈의 목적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가 해석을 한 판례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그중에서 국권 침탈의 목적에 해당하는 것은 국회의사당을 침범을 해서 사실상 국회의 권능을 무력화시킨 어, 그런 십이 십이 사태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 대법원은 내란죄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과 대법원 판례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당시 윤석열에 대해서 헌법을 위반한 다수의 사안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 형법의 규정과 헌법의 규정 그리고 대법원 판결, 헌법재판소 판결에 의하면은 윤석열의 행위는 내란에 해당하는 것이 틀림없고 그리고 그러한 내란 수괴 혐의자인 윤석열에 대해서 사실상 동조하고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고 그리고 계엄 당일 비상계엄 해제에 동의하지 않은 일련의 모든 행위들은 적어도 내란죄의 부화수행죄에 해당할 수 있는 그런 중대범죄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 대해서 민주당이 그동안의 각종 내란 동조 행위에 대해서 반성하고 국민들께 진정으로 사과를 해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고, 나경원 의원께서도 진정 법사위의 간사가 되고 싶으면 이러한 국민의힘의 내란 동조 행태에 대해서 반성하고 자신의 그동안의 내란 세력에 어, 가세한, 적어도 내란 속의 윤석열과 함께한 그런 일련의 행위, 그리고 비상계엄을 해제를 하지 않고 국민, 민주당 의원들은 주검을 무릅쓰고 국회의사당의 담벼락을 넘어서 국회 본청에 그렇게 집결을 하고 있는 그 시간에 국회 본회의장을 진입하지 않고 국회 정문에서 뒤돌아서서 사실상 계엄 해제에 동참하지 않은 그런 일련의 행위가 내란에 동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 법사위 간사가 되고 싶다 이러면은 그동안의 내란 동조 행위에 대해서 국민들께 진정으로 사과하고 그리고 다시는 그런 행태를 하지 않겠다, 그런 적어도 보장이 있어야 법사위에서 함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법사위는 사실상 이 자신의 이런 사법에 대한 그 리스크를 방탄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다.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